피키픽 포토부스 렌탈 없이 폰으로 반사판, 조명, 배경천 활용 꿀팁 공개. 5위입니다. 앤드솜 클립형 반사판으로 멋진 반영사진을 손쉽게 여행의 추억을 특별하게 담아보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와이드한 PULUZ 포토박스로 멋진 사진을 12줄 LED 바가 빛을 가득 채워줘요. 지금 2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대한몰 T자 촬영용 배경천 거치대로 멋진 사진을 연출해보세요. 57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퀄리티 높은 사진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쥬얼리스튜디오에서 멋진 정장 합성으로 자신감 up. 22% 할인된 가격으로 증명사진, 여권사진을 완벽하게 준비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. 1위입니다. 스마토이 미니스튜디오로 멋진 사진을 완성해보세요. 19,900원으로 나만의 전문적인 조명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